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합니다. 치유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의 자리로 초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인생, 진리의 말씀 따라가는 인생, 오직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성령님 감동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 44절까지입니다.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되 이 어떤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님의 고향에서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밀쳐 떨어뜨려 해하려고까지 하는 그러한 상황을 만나셨죠. 이제 예수님은 그것을 피하셔서 이제 가버나움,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오십니다. 가버나움은 이 당시에 가장 그 갈릴리에서 번화하고 그 무역업이 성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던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바로 이곳에 오셔서 또 안식일에 가르치셨습니다. 자, 예수님의 굉장히 중요한 3대 사역 가운데 하나가 가르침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 사람들이 32절 놀랍니다. 왜? 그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죠. 말씀에 권위가 있었다. 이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마침 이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이 회당에서 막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관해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자, 우리라고 한 것을 보면 여러 귀신이 들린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자, 이 귀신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어요. 지금 간접적으로 귀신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드러내는 셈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 보는 34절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렇게 외친 그러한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거룩한 자다라는 것을 드러내요. 그런데 또 다른 사건 가운데서 이제 뒤에 보겠지만 41절에 보면 거기서 또 귀신이 외친, 거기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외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것을 그냥 드러냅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 메시아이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것을 좋아하지 않으셔요. 그래서 귀신을 꾸짖으십니다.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이 사람을 향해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렇게 귀신에게 명하자 귀신이 이 사람을 넘어뜨리고 그에게서 축출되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은 상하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귀신이 그를 넘어뜨리고 나갔지만 그는 전혀 상하지 않고 치유되는 그러한 사건이 이제 이 가버나움에서 일어난 것이죠. 자, 이것은 이제 일단 누가복음에서 나오는 첫 번째 치유 기적이에요. 첫 번째 기적이 바로 여기에 나타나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가 있었고 말씀으로 명하시자 그 권위 앞에 사탄은 순종하여 이 사람에게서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바로 예수님은 사탄이 외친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였기 때문입니다. 자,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다 놀라죠. 야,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얼마나 놀라운 권위와 능력 있는 말씀이냐 하면서 사람들이 서로 막 수군거립니다. 명령 한마디에 귀신이 떠나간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많이 퍼지게 된 거죠. 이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나가는 것을 아주 이 누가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계속 보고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소식이 퍼져나가는 것. 자, 예수님께서 이제 일어나서 이 사람을 이렇게 고치시고 회당에서 나가셔서 이번에는 시몬의 장모가 누워있는 곳을 향해 가고 가십니다. 자, 시몬의 장모가 누워있다. 바로 가버나움에 그 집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자, 열병을 앓고 있었는데 예수님께 요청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의 장모입니다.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했겠죠. 예수께서 바로 그것으로 가십니다. 가서서 또 어떻게 하셔요? 열병을 꾸짖으신대. 자, 귀신 꾸짖었어요. 열병 꾸짖었어요. 무엇을 드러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신적 권위, 그 신적 권위는 하나님의 아들이심, 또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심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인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꾸짖으시자 열병이 떠나갑니다. 그러자 이 장모가 다 치유되고 일어나서 그들에게 수종듭니다. 수종든다는 것은 섬긴다는 것이죠. 치유의 열매로 섬김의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히 수종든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수종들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번 딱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날 치유를 받은 이후 계속 수종들었다, 섬겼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0절 또 다른 사건입니다. 이제 해가 질 무렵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병자를 데리고 와요. 그러자 예수님은 일일이 그들 위에 손을 얹으시면서 고쳐주셔요. 예수님 얼마나 바쁘시고 얼마나 힘드실 텐데 일일이 다 이들에게 손을 얹어서 고쳐주셔요. 예수님의 긍휼하심의 그 열정이 불타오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들을 너무나도 긍휼히 여기시니 예수님께서 일일이 그들에게 안수하시면서 그들을 고쳐주시는 거죠. 손을 얹어 고쳐주셔요. 그렇게 되자 여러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이 떠나가고 소리 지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또 꾸짖으셔요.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자, 사탄의 역사, 귀신의 역사가 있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꾸짖으시죠. 꾸짖으셔요. 질병의 열병에 대해서도 꾸짖으셔요. 자, 사탄의 세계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부딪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있는 능력과 그 말씀은 모든 사탄을 제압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악의 세력과 그 모든 영향력을 물리치는 거예요. 사탄이 떠나가고 사탄이 무너질 때 그곳에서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는 공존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사탄의 모든 세력을 쳐 부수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면 악의 것들이 함께 있어서는 안 돼요. 우리 안에 사랑이 더 커져야 되고요. 섬김이 더 커져야 되는 것이에요. 자유와 생명이 억압과 폭력보다 더 커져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으시고 치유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드러내는 그러한 신적 권위와 능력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귀신을 내쫓으시고 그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셔요. 자, 그런데 41절 뒤에 보니까 이는 이렇게 허락하지 않으신 것. 그러니까 사탄이, 귀신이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금지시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라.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지금 드러내기를 예수님은 원치 않으심을 알 수 있어요. 귀신은 계속 말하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막으시는 거예요. 드러내지 못하게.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선포하고 나타내지 못하게. 왜 그러실까요? 오히려 그러면 더 좋은 게 아닐까요? 예수께서 누구신가 드러내고 알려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막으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은 맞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은 맞는데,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은 사실 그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목적은 궁극적으로는 십자가죠. 그러니까 십자가 없는 이러한 치유와 영광을 그저 드러낼 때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예요. 아, 그리스도는 저와 같은 분이구나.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는 어디 있어요? 십자가 지심에 있죠. 그래서 아직 때가 아닌 겁니다. 아직 때가 아니에요. 그래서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시지만 아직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들을 계속 꾸짖고 계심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루 지나고 또 예수님이 쉬시고 날이 밝게 되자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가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지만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속 계셔서 떠나지 못하시도록 하셨지만 예수님은 그곳에 머물지 않으시고 또 다른 곳으로 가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43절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다. 이 일이 뭐예요? 복음이죠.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복음 전파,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었던 거예요. 이것을 위해 내가 왔다. 그러니 이곳에서 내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고 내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고 내가 이곳에 머물 것이 아니다. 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말씀인데 오늘 말씀 가운데는 놀랍게도 예수님의 3대 사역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3대 사역 뭐예요? 가르침, 치유하심, 복음 전하심. 바로 예수님의 3대 사역이에요. 누가복음에서 처음 나타나는 이러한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또한 예수님의 3대 사역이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무엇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귀신이 쫓겨나가고 질병이 치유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죠. 따라서 사탄이 통제하던 것, 사탄은 떠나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리심 앞에 다 물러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꾸짖으셔서 다 내쫓으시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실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치유와 회복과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이곳에는 진정한 자유와 해방이 넘쳐나는 것이죠. 사탄에게 꼭 얽매였던 것으로부터 자유하는 것, 질병에 얽매였던 것으로부터 자유하는 것, 그러한 해방의 역사가 일어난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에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곳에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내 모든 것들을 의지하고 맡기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 구세주로 고백하고 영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내 모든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하심 가운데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모든 귀신은 쫓겨가고 질병은 치유되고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은 퍼져 나가는 것이죠. 우리의 사명도 마찬가지. 우리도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도록 부름을 받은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누구에게나 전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르치고 치유하시고 복음을 전하셨듯이 우리도 열심히 배우고 말씀 안에 성장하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 전인적인 치유와 회복의 은혜 속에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나요? 하나님 나라의 그 평화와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고 있나요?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다스리실 때, 통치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모든 악의 세력은 물러가고 모든 교만은 낮아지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드러나고 선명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의 삶 속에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생명의 말씀 붙잡고 복음의 말씀 붙잡고 담대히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삶은 주님의 것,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 믿음의 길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 삶이 승리의 거룩한 길을 걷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